여러분 안녕하세요. 보여드리는 사진은 남성, 남자 발가락 양말 칼라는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요. 한 열 컬레 한 묶음에 섞여 있다는 거 구매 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
할 수 있어.
발가락, 남성 발가락 양말. 예, 검색창 킹싹에 들어오시면, 네이버 검색창 킹싹에 들어오시면 이러한 다양한 제품 양말에 대한 모든 게 총망라되어 있다는 거, 예, 구경하시고 검색창 킹싹에 들어오셔서 구경하시고 필요하신 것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고요. 칼라는 믹스가, 칼라는 섞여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한 묶음 열 컬레의 칼라가 이렇게 다양하게 섞여 있습니다. 네, 국산 품질 대단히 좋습니다. 발가락 양말 중에 최고의 품질입니다. 네, 검색창, 네이버 검색창 킹싹에 들어오시면 이런 모든 제품을 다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 도움이 됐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무좀은 아듀, 무좀은 아듀. 품질 대단히 좋아요. 예, 길지도 짧지도 않고. 이상 도움이 됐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꾹 눌러주세요. 네이버 검색창 발가락 양말 무좀이 있으신 분 따따봉. 감사합니다.